형님, 저 진짜 까오 좀 뒤지고 싶어요.
그건 내 전문말이지. 근데 무슨 통장에 천만 원도 없는 새끼가 까오는 까오야? 형 마음 좀 알아주라 임마. 형도 한 대라도 더 팔아쳐먹어가지고 돈도 벌고 싶고 막 그렇지 마. 근데 네가 친동생 같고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어? 신경 써주려고 하는 거야. 내 마음 좀 알아줘.
모르겠는데.
전혀 모르는구나 이 꿈나무 카푸 새끼.
형님도 삼십 넘게 먹고 오피러스 튜닝만 삼천만 원 넘게 했잖아요.
형은 병영신이니까 한 거야. 개쌉소리고요. 아니 쏘나타니 뭐 케이파이브니 뭐 분수에 맞는 차를 사라고 하고 싶지만 어디 가서 싸 그지 같은 수입차 사가지고 소화전 쳐박아서 인생 나락 테크트리 탈 것 같아서 형이 하나 추천해준다. 램성 뒤져버리는 C클이 아니라 바로 E클 말이야. 케이파이브 쏘나타가 뭐야. 제네시스 쌈 싸먹는 고급감에 천백구십만 원. 그 당시 개 뒤지는 around view에다 이 열까지 쳐 열리는 라노라마 and 선루프도 있어.
야, 자세뒤지는데 쏘나타보다 싸네요?
물론이지. 벤츠마크 개 크게 처박혀 있고 이 벤츠마크 긁히면은 바로 전선 처리되는 거야. 개 쌉소리고요. 개 쏙다리라고 하지만 벤츠마크 갖고 가면 어디 가서든 먹어준다고. 황제를 위하여.